같은 경우에는 메모리를 일 기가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어 버전은 오일이 정도. 로키 같은 경우에는 설치할 때는 이 기가 잡아야 돼요. 최신 버전이라서 이 기가 밑으로 하드웨어가 잡히면 최소 설치가 이 기가거든요. 그래서 이 기가를 잡아놓은 다음에 나중에 설치 완료된 다음에 일 기가로 내리면 돼요. 설치할 때는 이 기가, 나중에 일 기가로 내릴게요. 우분투도 마찬가지로 일 기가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우리가 서버로 사용을 하는데 어, 프로그램을 지웠다 깔았다 지웠다 깔았다 할 거거든. 그래서 용량이 크게 필요가 없어. 근데 요걸 만약에 용량을 크게 잡으면 우리 하드디스크가 너무 많아도 크게 잡히니까 요 용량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한 이십 기가 정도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공통 이십 기가 정도 하드디스크 잡고 설치됐으면은 실행을 시켜주시고요. 시리얼 키까지 입력해서 설치 끝났으면은 요거는 <clears throat> 버전이 영, 십칠 점 영 점 이 버전이 새로 나왔대. 선생님이 갖고 온 게 영 점 영 점 영 버전일 거야. 요거 나중에 설치할게요. 우리가 이제 게스트 오에스를 올려야 되거든. 지금 우리가 삼 수준이라고 그랬잖아. 하드웨어 있고 이 수준은 윈도우가 깔려있고 삼 수준의 하이퍼바이저, 하이퍼바이저인 워크스테이션 버전을 깔았어요. 워크스테이션 버전 안에다가 게스트 오에스를 한 개씩 한 개씩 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총 네 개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만들 때, 어, 사실 만드는 과정 중에 안에 폴더 만들어도 되거든. 과정이 복잡해져가지고 드라이브에다가 만들게요. 이미지 이런 식으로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D 드라이브에다가, 어, 우리 게스트 오에스가 돌아갈 수 있는 환경 구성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지 안에다가 우리가 만들 요 네 개 있죠. 요 네 개의 폴더를 각각 만들어 줄게요. CentOS seven의 뭐 퍼스트 그냥 이라고만 쓸게요. 그리고 마지막 게 Ubuntu 하나 둘 셋 네 개. 이거 좀 줄여서 쓸까? 다 쓰지 말고 이라고 쓸까? 각각의 들이 우리가 설치될 공간들, 어, 환경들이 저장될 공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D 드라이브에다가 폴더 하나 만들고 그 폴더 안에다가 각각의 게스트 오에스들이 저장될 폴더들을 만들어 줬어요. 이제 CentOS seven부터 차근차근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새로운 거 만들려면은 방법이 여러 개야. 제일 처음에 있는 페이지에서 Create 요거 클릭해도 옆에 썸네일 부분 있어요. 여기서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New Virtual Machine 클릭해도 오케이. 어, 파일에서 위에 리본 메뉴에서 New Virtual Machine 요거 클릭해도 오케이. 요 중에 아무거나 여러분들 편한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여기 직관적이라서 여기서 쓰는 편, 오른쪽 클릭, 나는 이렇게 쓰는 편. 만약에 작업하다가 이거 만약에 꺼버렸잖아. 다시 나오려면 에프 구 번 누르면 돼요. 당황하지 마세요. 오케이. 머신에서 요 밑에 보면은 나중에 오에스 설치할게요 라는 옵션이 있어요. 먼저 가상 컴퓨터를 만들어 준 다음에 나중에 설치해 줄 예정. 됐나요? 다음 linux 어, 밑에 보면 버전들이 있는데 버전들이 엄청 많지. 이 중에 CentOS 토스라고도 부르고 CentOS라고도 부르고 부르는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네, 육십사 비트 선택해주세요. 됐나요? 우리가 신이라고 쓰기로 했죠. seven에 퍼스트 이름 달아주시고요. 여기가 이제, 어, 가상 컴퓨터가 설치될 폴더 위치를 여기서 지정해주면 되거든요. 아까도 말했듯이 C 드라이브에다 깔아도 무방 괜찮은데 우리가 C 드라이브 용량이 별로 없어가지고 D 드라이브로 옮겨서 아까 만들었던 폴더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이미지 안에 CentOS seven 다음에 넥스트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요. 아까 우리가 용량을 이십 기가로 하기로 했잖아요. 용량이에요. 그 다음에, 어, 내가 설치된 파일을 싱글 파일로 할 거냐 여러 개로 나눠 쓸 거냐의 옵션인데 기본 디폴트 값은 요 밑에 걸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 개로 되어 있으면 우리가 관리하기가 좀 불편하거든. 눈으로 보기가 조금 너무 복잡스러워. 우리 아직 초보니까 싱글로 둘게요. 싱글로 두던 나눠서 쓰던 성능은 똑같아요. 우리가 눈으로 보기 조금 더 편하려고 위에 걸로 올린 거예요. 다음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가상 컴퓨터의 하드웨어 정보들인데 요대로 만들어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customize hardware setting 눌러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원래 일 기가 쓰기로 했던 거 그대로 디폴트 값으로 잡혀있네. 그대로 두시고 프로세스를 늘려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굳이 늘리진 않을게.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롬, 네트워크 무조건 필요하고요. 이는 사실 우리 필요 없거든. 리무브. 사운드 카드 우리 필요 없거든. 리무브. 프린터 필요 없거든. 리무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남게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close 한 다음에 여기서 피니시 누르면 된다. 여기서 X표 누르거나 캔슬 누르면 설정해 놓은 거 다 날라가요. 다시 해야 돼. 그래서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가상 컴퓨터가 생성이 된 거고요. 초록 색깔 화살표 버튼이 가상 컴퓨터를 켜는 거거든. 키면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뺑글뺑글뺑글 돌아요. 우리 씨피 배웠죠? 를 할당받기 위해서 도는데 요 맥 주소도 나와요. 근데 우리가 지금 설정해 놓은 것도 없고 공유기에다가 설정해 놓은 것도 없고 때문에 안 올라와요. 여기다 우리가 오에스를 설치해 줄 예정. 다시 한번 꺼주시고요. 지금 가상 컴퓨터까지 만들어 놨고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설치 파일을 에다가 적재를 시켜 줄 거예요. 밑에 보면 여기 내가 이미지 파일 쓴다고 경로 지정하라는 얘기가 나와요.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아이에스오 파일을 집어넣어 주도록 할게요. 세븐 먼저 설치할게요. 열기 오케이 누르면 아까는 어, 부팅할 things가 아무것도 없어서 요소가 아무것도 없어서 돌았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부팅할 수 있는 아이에스오 파일을 집어넣어서 설치 파일이 아마 뜰 거예요. 가상머신을 실행을 시켜주세요. 여기서 클릭을 한번 한 다음에 마우스 커서 위로 올려가지고 install CentOS는 여기로 메뉴 옮겨주세요. 마우스가 guest 오에스 안으로 들어갔지. 나오는 방법은 컨트롤 Alt 두 개 누르면 마우스 커서가 다시 밖으로 튀어나와요. 엔터 눌러달래요. 해상도가 설치하는 화면이랑 맞아가지고 얘가 화면이 계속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설치하시면 된다는 얘기. 우리는 요걸 하고 있어요 지금. 보통 회사에서는 이렇게 영어 영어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한국인이잖아. 조금 내려보면 한국어, 한국어. 번역이 살짝 어색하긴 하긴 한데 초보자들한테는 그래도 한국어가 익숙하니까 한국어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조금 기다리면은 나머지들이 다 자동으로 완성이 되거든. 키보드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영어 미국 한번 찾아볼게요.
영어 미국, 영어 미국 여기 있다. 영어 미국 추가. 영어 미국을 한 칸 위로 올려줄게. 나머지는 그대로 둬도 되는데 여기 보이시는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선택이 있어요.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설치할 기본 패키지들이거든. 패키지를 지금은 최소 설치로 되어 있는데요. 최소 설치해서 밑으로 내리면 어, 개발 및 창조를 위한 워크스테이션. 워크스테이션이 뭐라 그랬어? 데스크탑처럼 생긴 서버 워크스테이션이라 부른다고 했잖아요. 옛날에는 데스크탑처럼 생긴 서버를 워크스테이션이라 불렀는데 요즘에는 그냥 서버를 워크스테이션이라고 부르는 기조가 있다. 요거 선택해 주시고 조금 기다리면은 제가 시간이 필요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삼십 초? 음, 됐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시스템 쪽에서 어, 파티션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파티션은 일단 자동으로 한 다음에 파티션 나누는 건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하면 좀 어려워서 나중에 파티션 나누는 거 하도록 할게요. 클릭 한번 한 다음에 파란색 만들어 주시고 한 번 더 클릭하면은 검은색에 체크 모양 되거든요. 두 번 클릭하라는 얘기예요. 음, 클릭 클릭 두 번 하면 파란색 배경화면에 검은색깔 버튼이 완성이 되면 자동으로 어, 설치 파, 어, 파티션 설정이 되고요. kdump 같은 경우에는 에러가 나거나 그러면은 만든 회사의 서버로 로그들이 나가. 메모리 잡아먹겠지. 그래서 요거 안 할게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호스트명인데요. 요거를 끔을 켬으로 바꿔주면 네트워크를 자동으로 받아올 거예요. 되죠? 요거 아이피 받아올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완료 눌러주시면 돼요. 다음 루트 암호랑 사용자 생성이 있는데요. 사용자는 이름 센토스로 하고 비밀번호는 패스워드 이렇게 할게요. 특수 문자랑 숫자가 섞여 있어가지고 보안 레벨이 굉장히 높은 비밀번호입니다. 루트 암호 설정해 주시고 사용자 생성은 센토스, 암호도 똑같이 패스워드 설정해 줄게요. 됐나요? 참 쉽죠? 얘가 설치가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 과정 중에 우리는 코어 서버로 바로 넘어갈게요. 옆에 썸네일 없어졌다. 어떻게 한다 그랬지? 두 번 누르면 썸네일이 다시 생겨요. 두 번째 거 설치할게요. 아까 설정해놨던 거 그대로 적용시키면 될 것 같고요. 이름이 바뀌었죠? 아까는 했는데 이번에는 세컨. 여기는 가 설치될 폴더인데요. 요거를 우리가 아까 미리 만들어 놨어요. 세컨. 우리가 만들어 놨던 폴더로 바꿔주시고 경로를. 다음 똑같이 이십 기가의 싱글 파일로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 customize 들어가신 다음에 우리가 안 쓸 것들 지워주시고 사운드 카드 지워주시고 프린터 지워주시고 다섯 개만 남게 만들어주세요. 메모리를 좀 줄일 건데 오일이 요 글씨를 클릭하면 자동 완성이 되거든. 여기다 직접 입력해 주셔도 되고 여기 글씨를 클릭해 주셔도 되고. 그러면 세컨가 생성이 됐어요. 똑같이 여기다가 이미지 파일을 집어 넣어 줄게요. 아까 선택해놨던 게 있어가지고 그대로 이제 경로가 지정이 미리 돼 있네요. 눌러주시고 켤게요. 똑같죠? 화면은 위로 한 칸 올린 다음에 엔터 엔터 한번 눌러달래요. 아무거나 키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 설치할 건데요. 코어 버전. 코어 버전은 사실 한국어를 지원을 안 해. 그래서 영어인 상태로 그대로 그냥 두고 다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요 미니멀로 되어 있는 거 설치 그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 있는 파티션도 자동 파티션으로 클릭 클릭 두 번 해서 완성. 똑같이 케이덤프도 설정 꺼주시고 네트워크도 꺼져 있는 거 켜짐으로 돌려주시면 조금만 기다리면 네트워크를 받아올 거예요. 이 상태에서 확인. 키가 되는 부분 요거 하나인 것 같아. 나머지는 똑같고, 아까는 서버 워크스테이션 버전으로 설치를 했는데 이번에는 코어 버전, 최소 설치 버전으로 설치하는 거. 그 다음에 비밀번호도 똑같이 설정해 주시고요. 두 개 설치될 때 동안 조금 기다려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리부트 한 다음에 이 라이센스 아직 동의하지 않았다는 메시지가 하나 뜨거든요. 이거 클릭한 다음에 약관에 동의합니다. 완료 눌러주시면 돼요. 설정 완료. 설치되면은 CentOS 사용자 계정의 아이디가 보이고, 클릭한 다음에 우리가 아까 설정해놨던 이 비밀번호 있죠? 워드 눌러주시면 처음에 부팅했을 때 기본 설정들에 대한 알림들이 뜨기 시작할 거예요. 거의 대부분 확인 확인만 눌러주면 다 넘어가고요. 여기서 다음, 다음 위치 정보 서비스는 메모리 드니까 끌게요. 안 꺼도 상관없는데 건너뛰기 시작 눌러주면 끝! 여기는 최소 설치이기 때문에 그 기본 설정에 대한 메시지가 안 떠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해주시고 완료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